안녕하세요. 겨울의눈 지뢰 덫, 덫지뢰. 이거 드록스를 한번 가볼게요. 이거 이번에 약간 좀 바꿨는데, 이 그냥 물의 구체하고 신념의 파도를 신비학자의 낙인으로 그냥 묶어버렸어요. 물의 구체를 셀케로 시전을 하는 것 자체가 너무 매핑할 때도 그렇고 좀 피로도가 많이 올라가고, 그 다음에 이 아세나스 시폭 효과가 물의 구체를 많이 묻혀도 막 그렇게 다 색 다 나타나는 게 아니더라고요. 오히려 화염질주로 그냥 묻혀가지고 시폭하는 게 오히려 더 잘 터지더라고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약간 플레이 스타일을 덫을 막 뿌리고 화염질주를 그냥 막 쓰는 쪽으로 했거든요. 지금 이거 불멸의 외침은 요거 색깔을 그냥 빨빨로 맞춰야 되는데 귀찮아가지고 제가 하는 다른 캐릭터 시체불덩이 인퀴지터는 이 색깔을 쓰거든요. 빨강, 초록. 그래가지고 그냥 안 바꾸고 쓰고 있는 거예요.
Just need a moment to catch my
덫을 던지고 화염질주를 쓰면 시폭이 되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약간 플레이 스타일을 좀 더 스피디하게 바꿔봤어요. 더 매핑이 빨라져가지고 더 좋더라고요. 근데 이제 좀 위험해요. 몹 한가운데로 가가지고 다굴 맞고 죽는 경우도 있으니까 화염질주를 좀 그냥 상황 봐가면서 써야 돼요. 아, 이거 봐서 얘네를 넘어갈 수 있겠다 싶으면 쓰고, 잘못 가면 맞아 죽겠다 그러면 안 쓰고 그냥 덫만 던지면 되고, 덫이랑 인형만 던져주면 되고요. 재밌어요. 이게 일단 폭덫보다 재밌는 것 같아요. 이게 잡몹 처리가 잘 돼가지고 겨울의 눈이 막 날아가면서 막 화살 쏴주니까 잡몹 처리가 잘 되고, 폭덫은 잡몹 처리가 좀 힘들거든요. 이게 나아가면서 투사체를 발사하는 게 아니라서 폭덫은 바닥에서 그냥 터지는 거라서 잡몹들 막 여기저기 퍼져 있으면 되게 잡몹 처리가 힘든데 얘는 잡몹 처리가 훌륭해요. 아, 이런 경우 좀 위험한데.
야, 옆 이쪽에다 던져도 덫들이 막 적한테 막 날아가죠. 이런 데다가 이렇게 지뢰를 던져도 덫들이 이쪽으로 적한테 막 날아가요. 자동으로. 이게 유도탄 기능이 있어요. 원래 덫 스킬이 아닌 거를 덫으로 넣고 다시 지뢰에다 넣으면 이렇게 유도탄 기능이 생겨요. 드록스를 한번 잡아볼게요. 얼마나 걸릴라나?
Low on mana. Just need a moment.
원래 기도하고 올라오기 전에 죽는 걸 기대했는데 제가 곰덫을 좀 늦게 썼어요. 원래 처음부터 곰덫 써놓고 시작했어야 되는데 약간 컨트롤이 미숙해가지고 기도하고 올라와서 죽었네. 아무튼 이게 지금 폭덫으로 처음에 제가 스타터를 시작했지만 이 폭덫보다 똑같은 템, 똑같은 세팅에 젬 세팅만 바꿔가지고 반지 두 장만 좀 바뀌었죠. 반지 암징. 그렇게 해서 겨울의 눈으로 하는 게 훨씬 재밌네요. 21렙 아닌데도 딜 아주 잘 나오고 있고 그렇습니다. 사이러스 이제 또 잡아봐야 될 것 같아요.